우리편이라는 회사를 차리고 인공지능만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는데, 업체와 상담을 시작하면 콜로바노트를 켜고 플러스 누르고 녹음을 눌렀습니다. 상담하는 내용이 전부 녹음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립스틱을 만드는 사장님과 제가 상담을 한다고 할게요. 이 제품의 타겟이 어떤 거죠? 아, 예, 사십 대, 이십 대 뭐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형태는 이렇게 돌려, 돌려서 나오는 방식이고, 형, 커버 컬러가 청색인데 이유가 있으니까 뭐 이런 설명도 하고, 그 다음에 요즘 트렌드에 대한 얘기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이, 이거, 이 제품을 사용할 타겟팅, 이건 남성이 사용하는 그 립밤이다. 그리고 어, 이 가격대가 한 오만 원 정도 사용을 할 거고, 이거는 이제 입술에서 너무 티가 안 나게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어, 이 제품의 소재는 플라스틱으로 하자. 뭐 그리고 주로 판매처 시장은 뭐 한국의 시장이고 회사원이나 일반 학생들이 주로 쓸 수 있게 하자. 이런 식으로 업체 사장님과 이제 긴 상담을 하잖아요. 보통 상담을 하게 되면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아니면 뭐 한 시간까지도 하죠. 그러면 그동안 계속 녹음을 합니다. 끄고 종료하고 녹음 종료하고 오른쪽 버튼 누르고 음성 기록 다운로드 저장. 챗지피티에 들어가서 누르고 파일 누르고 파일을 불러드립니다. 엔터를 치면 지금 상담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정리를 이렇게 합니다. 한 가지 질문을 더 합니다. 사업 성공률 퍼센트 좀 알려줘. 인공지능이 요약하면서 예상 성공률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인공지능한테 물어봤더니 어, 사업 성공률이 칠십이 퍼센트 합니다. 제안했을 때 선정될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와 어떤 부분을 보완하면 성공률이 높아질지 네가 좀 아이디어를 내줘. 심사 기준에 맞춰서 모든 걸 평가하고 칠십이 퍼센트까지 올리려면 보완책까지 얘기해 줍니다. 이 내용을 회의록으로 작성해줘. 저는 상담 끝나고 오 분 안에 회의록을 보내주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캔버스라고 얘기하면 회의록만 따로 작성이 별도로 됩니다. 그러면 이걸 복사해서 대표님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간단하게 사업 계획서를 정리해줘. 이렇게 사업 계획서를 간단하게 작성해서 이 내용을 다시 카톡으로 보내주고 회의 내용 전체를 요약한 카드 뉴스 이미지를 하나 보내드립니다. 상담할 내용과 도전할 사업까지 다 써 있잖아요. 요 그림까지 같이 보내드리면 좀 더 효과가 좋습니다. 가능하면 그냥 단순하고 스탠다드한 디자인을 했습니다. 약간 더 재미있는 그림을 만들려면 여기에다가 모델 사진을 업로드하고, 오른쪽 모델이 왼쪽에 있는 립밤을 들고 홍보하는 이미지로 바꿔. 가장 가능한 심플하게 디자인을 했고요. 평소에 그려놨던 모델, 여성 모델을 사용을 해서 여성 모델이 제품을 들고 있는 이미지로 바꿔. 이렇게 멋지게 편집이 됩니다. 그래서 회의록, 사업계획서, 그 다음에 카드뉴스, 제품 디자인, 마지막에 광고 이미지, 이런 서비스를 받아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디자인 계약률이 상당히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